네, 그러면 이제 그 지식을 수집하기 위한 조금 더 최신 연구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앞선 엠아이티 미디어 랩에서의 지식 수집에 대한 연구는 이제 사람들의 참여를 통해서 그 지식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약간의 자연 처리를 통해서 그 개념들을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어, 스코프의 연구였습니다. 근데 뭐 저희가 저희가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지식의 습득과는 조금 거리가 있죠. 저희가 막 줘야 되니까 인풋을요. 그래서 이 씨엠유에서는 어, 최근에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 동안 정말 이렇게 어, 끊이지 않고 이십사 시간 학습할 수 있는 지식, 이제 이십사 시간 동안 지식을 수집할 수 있는 이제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 이제 프로젝트 이름이 넬이라고 하는데요. 그 넬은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Never Ending Language Learner라는 이제 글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처럼 이렇게 그 저희 사람은 이제 이렇게 어떤 장소에 가거나 누군가 사람을 만날 때마다 어, 어떤 새로운 개념을 학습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공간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가고 저희가 그리고 뭐 비티에스, 비티에스가 신곡을 내게 되면은 그 신곡에 대해서도 저희가 알고, 뭐 새로 대통령이 선출이 되면은 그 대통령의 이름도 이제 업-, 저희 머릿속에 지식은 업데이트가 되는 것처럼 이 씨엠유의 넬 프로젝트도 그런 지식이 계속 업데이트 되는 것을 목표로 지식을 수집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토론토가 어, 캐나다의 어떤 이제 도시이고, 어, 이 씨에프알비가 토론토의 라디오이고, 레드윙스라는 팀이 스탠리컵을 우승을 했고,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웹상에 공개된 뉴스 기사나 심지어 뭐 이미지 프로세싱 같은 이제 기술을 사용해서 저희가 이런 광범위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모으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천십오 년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은 일억 이천만 개의 이런, 어, 개념의 쌍들을 모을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그 연구자들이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말 많이 모았으니까 이 얼만큼 이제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평가를 해보자 라고 해서 샘플링을 통해서 평가를 해보니까 실제로는 정말 아쉽게도 삼 퍼센트 정도의 이 개념의 쌍들만 신뢰할 만하다라는 이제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이제 짐작을 해보자. 많은 글들을 웹에 공개되어 있는 문서, 뭐 소셜 미디어 같은 이제 정보에서부터 가져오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를 가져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뭐 예를 들면 희망 섞인 그런 말들도 뭐 누가 우승했으면 좋겠어, 뭐 우리 롯데가 우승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지만 이제 실제로 우승이 아닌 경우가 있는 것처럼, 어, 그리고 이제 자연어 처리라는 기술을 또 통하다 보니까 그 오류가 계속 이제 전달이 되고 전달이 되어서 잘못된 정보가 계속 들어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아직까지는 어, 그런 정보를 이렇게 광범위하게 모을 수 있는 기술은 계속 이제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이 이렇게 지식을 어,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방금 전에 소개시켜, 소개해드린 두 가지 연구는 지식을 수집을 해서 데이터화하는 연구였습니다. 이제 그와 동시에 그러면 이 지식이 있을 때 실제로 인공지능에 쓰는 연구도 어, 저희 해야 하지 않을까? 근데 그, 그걸 위해서 한번 dataset을 만들어 보자. 일단 먼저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한 연구가 여기 있는 Common Sense 큐에이라는 dataset입니다. 이 Common Sense 큐에이라고 하게 되면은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 어, 큐에이 엔진에서 뭐 질의응답을 하는 어, 인공지능 모델에서 생각을 하는 게 뭐 지금 몇 시야? 뭐 날씨가 어떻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어떤 팩트 기반의 어떤 단편적인 질문이 아니라 정말 그 상황을 이해해야지만 알 수 있는, 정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상식과 같은 말처럼 상식적인 어떤 이해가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질문을 질문과 정답을 dataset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예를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어, 여기 이게 머리에 쓰는 것이 아닐 때 여기 있는 브러쉬는 어, 어디에 쓰는, 쓰는 걸까라고 이제 뭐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물어봤을 때 뭐 이 브러쉬니까 당연히 이제 머리에 안 쓰면은 뭐 미술 시간에 이렇게 뭔가 그릴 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인간은 이걸 굉장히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 의외로 지금에 있는 기존의 큐에이 엔진이나 언어 모델은 이 질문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을 잘 대답할 수 있는 dataset을 먼저 이렇게 이천여 개 정도 만들어서 제가 풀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 그러면 지식 그래프가 있게 되면은 이 질문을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가- 뭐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소개를 드리자면은 먼저 이 질문을 먼저 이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질문에 나와 있는 주요 단어들을 이 아까 보여드렸던 지식 데이터 안에서 찾습니다. 여기서 주요한 단어가 헤어랑 round brush라는 단어겠죠. 그래서 그걸 먼저 찾아내고요. 그리고 이 정답에 있는 어, 어, 아트 서플라이나 헤어 브러쉬와 같은 단어들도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 아트 서플라이는 정답을 찾, 찾기 위해서 저희가 이 round brush가 페인팅에 쓸 수 있다는 지식을 사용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 아트 서플라이라는 정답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저희가 이 질문을 대답하기 위해서 그냥 뭐 블랙박스처럼 그 단어들 간의, 간의 사이, 어, 관계나 어떤 그 기계가 이해하던 어떤 실수값을 이제 사용을 해서 기계학습을 그냥 학습하는 게 아니라 지식을 통해서 정확하게 reasoning을 할 수가 있고 그를 통해서 정답을 찾게 되, 찾게 찾음으로써 조금 더 높은 성능의 질의응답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Common Sense 큐에이 dataset을 사용을 해서 어, 했을 때 뭐 이거는 이제 지피티의 경우에는 이 정도 성능을 보였고요. 뭐 사십이 점 오로 조금 넘는 성능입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지피티는 아까 보여드렸던 지피티 버전 삼은 아니고요. 일 번입니다. 이제 버전 삼은 이제 굉장히 비싸서 <laughs> 연구자가 사용하지 못한 것 같고요. 이제 대신에 또 그 굉장히 유사한 성능의 BERT라는 언어 모델이 있습니다. 그래서 BERT를 사용해서 했을 때 조금 더 높은 성능을 찾을 수가 있었고요. 그 언어 모델에 더 추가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저희가 그 엠아이티에서 만들었던 그 ConceptNet, 그 컨-, 사람이 이제 많이 참여를 해서 만들었던 그 ConceptNet을 가지고 어, 학습을 했을 때 어, 정말 사람까지는 아직은 아니지만은 뭐 그래도 조금 많이 높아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이제 지식을 사용해서 큐에이가 질의응답이 좀 개선이 된 걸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어, 하지만 뭐 아직까지 인간의, 인간을 뛰어넘기에는 조금 이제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저희 연구실을 포함해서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또 이제 이런 이제 지식이라고 했을 때 또 굉장히 어려운 지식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사이의 관계나 뭐 예를 들면 누가 승진을 했을 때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 될까요? 라고 이제 하게 되면 저희는 뭐 축하한다는 말을 쉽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기계는 이제 인공지능은 그런 걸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일련의 인간관계에 관련된 감정이나 서로의 상호작용에 관련된 지식들을, 지식에 대한 질문들을 또 만들어서 이렇게 dataset을 만들었고요. 여기 같은 거는 지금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학교에 있는 연극에서 로빈이 히어로 역할을 플레이를 하고 있고 악당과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학교에서 한 연극이니까 보통은 이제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 이후에 이제 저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은 로비, 로빈이 뭔가 성공을 이제 할 거라는 어떤 희망찬 느낌을 받는 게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기대겠죠. 이런 것들을 질문으로 만들어서 비슷한 이제 형태로 저희가 열심히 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런, 이런 지식이 이런 질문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시는 추천 시스템, 저희가 어 보통 멜, 뭐 멜론과 같은 뭐, 뭐 특정 회사를 <laughs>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떤 음악을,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제 들으실 때 어, 내가 노-, 기존에 들었던 노래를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노래를 추천을 받지 않습니까? 이제 그럴 경우에 보통은 많이 사용하는 게 나랑, 나랑 비슷한 노래, 노래를 들었던 친구가 들은 노래가 이거였으니까 그러면 너도 한번 이제 들어보는 게 어때? 라고 해서 인공지능이 저희에게 노래를 추천을 해줍니다. 근데 이런 데이터가 많이 없을 때, 없다면 이제 그런 인공지능이 역할을 할 수가 없겠죠. 이제 그럴 때 지식 그래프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한두 개의 그 노래 들은 것만 바탕으로 이제 바- 정보를 사용해서도 이렇게 지식을 사용을 해서 아, 사용자가 에드시런 노래를 들었고 뭐 일반적으로 브릿팝을 좋아한다라는 성향을 이제 빠르게 파악을 해서 거기에 관련된 노래를 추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그 기존의 추천 시스템보다 높은 성능을 저희가 얻을 수가 있었고요. 어, 오늘 이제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인공지능이 정말 지식이 있는가부터 시작을 해서 그럼 이제 인공지능의 지식을 부여하기 위한 많은 연구자들의 노력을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 많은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의 머리가 굉장히 어지러우실 것 같은데 어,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직은 인공지능이 어, 지식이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성균관대학교를 포함해서 많은 인공지능 어, 연구실 그리고 어, 회사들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참여를 기다리고 있고요. 어, 제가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기존의 인공지능이 다 될 것 같지만 이렇게 새로운 질문들을 만들어내서 실제로 써보니까 안 되는 것들이 굉장히 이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어, 뭔가 그 수동적으로 이제 있는 것들을 받아들이기보다 이게 정말 잘 될까? 어떤 나만의 질문을 만들어서 던져보고 새로운 문제점을 발견하고 어떤 그, 그에 대한 대답도 뭔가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어, 그런 청년들이 이 세상에 많이 나타난다면은 조금 더 우리의 미래가 밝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